화순군은 추석 명절을 맞아 군민과 고향을 찾은 귀성객이 안전하고 편안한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화순타임즈의 조혜진 기자입니다. 이번 추석에 화순을 찾는 귀성객과 관광객들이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분들이 화순에 오셔서 이번 명절 연휴를 아주 멋있게 즐겁게 보낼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소개해 주십시오.
우리 화순군은 머무르고 싶은 문화도시 꿀잼 화순을 만들고 있습니다. 꽁강길 음악 분수와 개미산 전망대는 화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도심 속 낭만적인 여유와 추억을 즐길 수 있는 hot place인데요. 화순군은 9월 13일부터 18일까지 연휴 기간 동안 저녁 8시에 꽁강길 음악분수 공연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9월 14일 토요일엔 저녁 8시와 9시 2회에 걸쳐 공연할 예정이라 많은 분들이 오셔서 달라진 화순의 밤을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투의 한입만 기자입니다. 최근 이상기후로 추석밥상 물가가 급등했는데 화순군의 대책은 무엇인가요?
화순군은 추석 명절 물가 안정 및 국민의 가계 부담 완화를 위해 전통시장 소비 캠페인 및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가 안정 대책반을 편성, 가격 표시제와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연중 10% 할인 화순사랑 상품권의 월 한도를 70만 원까지 늘렸습니다. 아울러 농산물 직거래 장터 운영과 함께 온라인 쇼핑몰 화순팜에서 우리 최대 30% 할인 이벤트를 열어 추석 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의료 대란으로 대한민국
아, 잠깐만요. 어디 소속의 기자분이시죠?
얼빵뉴스의 진지한 기자입니다. 네, 현재 대한민국 의료 대란으로 국민들이 많이 힘들어하는데 지금 아마 추석 연휴 동안 더 많이 의료 대란이 많이 힘들어질 것 같은데 혹시 화순군의 대책은 어떤 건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화순군은 연휴기간 응급 상황과 감염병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 지역 내 비상진료 대책을 수립하고 비상진료 기관 운영을 통하여 연휴 내 환자 발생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직 의료기관 당번 약국을 지정 운영하여 환자 발생 시 응급처치와 비상의약품 공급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24시간 응급의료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중독 및 감염병 예방을 위해 취약업소 모니터링 및 비상연락체계를 유지해 국민들께서 안전하게 추석 명절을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질문은 여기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순군은 추석 명절 동안 종합상황실을 운영하여 귀성객과 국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